아침에 국밥, 콩나물국밥 먹으러 왔습니다. 기본 반찬 이렇게 나오고 다 먹으면은 셀프로 갖다 먹을 수 있습니다. 끓지 않아요. 신기하게 토렴식이라서 끓지 않고요. 수란과 <laughs> 김이 같이 나옵니다. 여행의 둘째 날입니다. 저희는 아침으로 콩나물국밥을 먹고 지금 한옥마을 구경 다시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한복 체험을 하러 갑니다. 한복 빌리는 곳에 왔습니다. 이렇게 입었어요. 머리도 보이려나? 이렇게 하면? 머리도 이렇게 같이 가방까지 빌렸습니다. 저희는 경기전에 들어왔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요. 징검다리 휴일 낀 평일이긴 한데 그래도 사람들 꽤 많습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비교적 한적한 곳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둘 다 한복 입었습니다. 짜잔. 이 재활용을 좋아하시는 조상님이십니다.
뭐든지 재활용입니다.
프라이탁. 저는 가방을 빌려줬습니다. 가방 짱 커요. 제 얼굴보다 큽니다. <laughs> 어, 덩기덕 덩기덕 춤춰보세요.
둔두둔둔둔 둔둔둔둔. 덥겠다. 해가 비치니까 좀 이제 따뜻해진다. 정말? 이거 하, 이거 하트, 이거 하트?
전주 비빔밥을 먹어야겠죠. 전주였으면 종로에 가놨습니다. 네, 저희
저희 전주비빔밥 떡갈비 이거 한, 한 차림 두 명 거 주시고요. 음료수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기대됩니까? 한복을 입고 경기전 갔다 오고 전동성당 갔다 왔고요. 그리고 이렇게 인생 네 것도 하나 남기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찍고 왔습니다. 로봇이 갖고 왔어요. 빠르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 김가루, 전, 김치, 콩나물국, 계란찜 같은데 되게 하얘요. 묵, 오이무침, 콩나물, 김치 하고 왔어요. 또 왔어요. 가자마자 또 왔어. 비빔밥 왔습니다. 약간 왕들이 먹던 느낌이에요. 맛있어 보입니다. 좀 여기다 떡갈비까지 시켰거든요. 네, 떡갈비만 나오면 끝입니다. 가사는 비비입니다. 자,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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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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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 비빔, 다 비볐습니다. 비빔박자에 맞춰서 비-, 비볐거든요. 과연 맛은 어떨지. 음, 저는 채소의 익힘 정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딱 타이트하게 된 것 같습니다. 생조입니다. 전주 남부시장 한옥마을 야시장에 왔습니다. 연장 운영하는 기간이고요. 지금 어, 조금 사람이 많지 않아요. 한옥마을에 비해. 청년몰에서 마양, 마왕육전 샀습니다. 이건 사실 그 청년몰 매장은 아니고 그냥 시장 매장인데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육전을 안 먹어봐서 전주에 와서. 그리고 아까 청년몰 가기 전에 이 전주에 오면은 피앤비가 있고 풍년 제과가 있는데 <laughs> 피앤비가 찐이랍니다. 많은 블로거 글이 피앤비가 찐이라고. 이거는 지에스에서 샀고요. 모주와 곁들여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오묘하게 밤에 경기전이 더 이쁜 것 같아.
조명이 또 있어서.
음, 밤이 훨씬 예뻐.
마지막 일정으로 베테랑 칼국수 왔습니다. 칼국수, 김치만두, 콩국수 시즌이라서 콩국수 하나 시켰어요. 삼 불이고 국물이 콩국수는 엄청 진하고 맛있고 김치는 적당히 매콤합니다. 막 엄청 맛있다까지는 아니고 그냥 맛있다? 칼국수도 여기서만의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계란죽 먹는 속이 따뜻해지는 그런 맛입니다.
낮보다 밤이 예쁘고 한국의 전통이 살아있는 전주에서 이박 삼 일 제대로 쉬고 구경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